근데 또 중요한 건 여기서 그러면 그거 물건들을 다 갖다 놓는다고 다, 다 갖다 놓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꼭 그렇지는 않아요. 사람마다 맞는 물건들이 있어요.
선생님, 어, 사업장, 영업장에 어, 잘 되는, 그러니까 장사 잘 되는 초간단 물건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정말 많아요. 많은데 음, 제가 봤을 경우에 제일 첫 번째는 부적이 가장 좋아요. 그렇다고 부적을 다 하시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경우의 수가 있어요. 부적에 잘 맞는 부분이 있고 또는 다른 물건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부적이 옳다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아요. 그런데 첫 번째로 봤을 때는 사업 장, 장사가 잘 되는 사업 대통부라든가 부적을 올려놓는 것이 사실은 좋고요. 그리고 어, 그 부적을 너무 많이 올리시는 분들 계세요. 사실 다 필요 없어요. 가장 정확한, 가장 중요한 부적 하나, 한 장 정도만 올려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보통 돼지를 올려놓으세요. 그래서 카운터 위에다 돼지 저금통 큰 걸 놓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재수도 주시고 복도 달라는 의미로 올려놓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닭을 올려놓으신 분이 계세요. 닭 모양을 가지고 있는 인형이라든가 닭 쇠로 된 어떤 모형을 갖다 놓으신 경우도 있는데, 이 닭에 관한 것도 재산을 모아준다거나 자손을 번창한다거나, 그래서 그것도 상당히 좋은 상징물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두꺼비. 두꺼비가 역시 마찬가지 복을 준다라는 의미도 있고, 사실은 상당히 신명적인 기운을 많이 불어넣어준 도깨비터에도 사실은 도깨, 두꺼비를 놔주는 것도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두꺼비 놓는 것도 사업장에 어떤 영업이 잘 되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러는데요. 근데 또 중요한 건 여기서 그러면 그거 물건들을 다 갖다 놓는다고 다, 다 갖다 놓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꼭 그렇지는 않아요. 사람마다 맞는 물건들이 있어요. 또는 나무를 갖다 놔서 좋아하신 분들이 있거나 쇠를 갖다 놔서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의 사주의 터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잘 상담해 보시고 갖다 놓으시는 것도 좋죠.
그럼 선생님께서 이렇게 예방 어, 비법을 써가지고 어, 잘 된 케이스 있으신가요?
음. 어, 한 영업장이 있었는데요. 장사가 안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봤어요. 가봤더니 부적을 너무 많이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부적을 다 정리를 해드리고 한 장만 딱 올려놔 드렸어요. 그리고 부적의 방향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너무 많이 붙여놓다 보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상황이고 그 기운이 서로 충돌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 안에서. 그래서 그 기운을 다 내려놓고 오히려 간단하게 부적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부적 싹 쳐드리고, 그리고 한쪽 주방에, 거기도 주방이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방에 안정되는 물건을 하나 갖다 놨어요. 그 물건은 비밀이에요. 아셨죠? 왜냐하면 다 틀려요. 그래서
네, 그러면 어, 비법을 많이 이렇게 공개를 해주셨는데 그래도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 돌아다니시는 분들은 어, 어떻게 하면은 뭐 계약이나 또는 뭐 영업이 잘 되는지 이런 물건 같은 거 하나만 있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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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같은 경우 영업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쥐어드리는 부적이 있어요. 그거는 제가 직접 만드는 부적이거든요. 어떠한 자손한테는 칼을, 신장칼 작은 모양으로 된 것이 있는데 그것을 드리는 분이 있고요. 또 어떤 분한테 도깨비 방망이를 드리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그거는 제가 이렇게 직접 만들어, 손으로 다 만들어요. 만들어서 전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부적이라고 해서 뭘 꼭 사서 큰 물건이 아니라 이 사람 기운하고 맞아떨어지는 그런 물건들이 있어요. 짠! 이거 보세요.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드는 거예요. 영업하시는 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부적을 지-, 보통 부적을 지녀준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만-, 직접 만든 부적이에요. 뭐냐면 영업하시는 분들은 사람을 많이 만나게 하기 위해서는 그 기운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 그냥 뭔가를 들고 다니긴 못 하잖아요. 이렇게 도깨비 방망이 하고 이 수저 같은 경우에는 영업하시는 식당이거나 하시는 영업하시는 분들한테는 많은 사람들이 와서 나를 불을 채워주세요라는 의미도 있고요. 요게 신장칼이 달려있는 부적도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디 사고수, 사고 나, 나는 거, 안 좋은 뭐 다치는 거, 안 좋은 사람을 만났을 때 빼달라는 거, 부적이 있거든요. 이것도 빼주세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업을 많이 다니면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다치지 않게 해달라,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막아달라는 부적을 이렇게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사고도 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비켜가는 예들도 상당히 많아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거 관음저예요. 자꾸 뭐가 헛것이 보이는 사람들도 있고, 영업을 하고 돌아다니는데 어느 터에 갔더니 아우 이상해 머리가 자꾸 아파요 하는 분들한테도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고 있죠. 요거 가지고 있으면 그 기운이 많이 움직여서 편하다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요건 저만의 비법이에요. 안 팔아요. 제가 만드는 거예요. 어, 이 가지고 지니고 있는 이 부적이 좋은 점이 한 예가 있어요. 저희 신도분이신데 어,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 버시는 분이었어요. 근데 저희 집에 다니시면서 제가 이 부적을 지니고 계셔라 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직장을 옮겨야 되겠다, 힘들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옮기세요. 그런데 칠 일 정도만 기도를 좀 해보시라고 해서 저희 법당에 와서 기도하시고 가셨는데 새로 옮기신 그 직장에서 지금은 한 달에 이천만 원을 버세요. 그러니까 자기도 놀랐고 사실 저도 놀랐어요. 그렇게 많이 벌 줄은 몰랐는데 그 기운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만나는 사람들, 오는 사람들이 다 자기만 찾더래요. 그래서 그렇게 많은 수입을 가져가는 걸 보고 정말 신이 없다라고 말 못하겠다, 정말 놀랍다라고 해서 효력을 많이 보신 분이 계세요.
네, 지금까지 터신전의 청야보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